안녕하십니까, 폴리입니다. 여기는 홍대에 있는 셀렉샵 스며들다라고 합니다. 네, 제가 아주 아주 오래전부터 단골이어서 제가 봄, 가을에 옷을 좀 많이 사는데 오늘 약간 양해를 구할 게 밖에서 지금 공사 중이에요, 옆가게. 그래서 그 소음이 발생할 수 있, 있는데 어, 그냥 옷에만 집중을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어, 어쨌든 제가 옷을 되게 많이 입어서 매일 오오티디를 보여드리는데 제가 어디서 샀냐고 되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제 제가 스며들다다 스며들다 스며들다가 도대체 뭐길래 스며들다라고 하나. 근데 어쨌든 이제는 이제는 좀 이제 막 고객님, 저희 구독자님 중에서도 스며들다의 구, 구독 아니 고객님이 되신 분들도 있고 이제 좀 갈 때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미리 말씀해 주신 분도 계세요. 그래갖고 제가 어, 가을 시즌이 돼서 봄에 한번 왔었고 어, 여름에 잘 기억이 안 나네. 어쨌든 제가 왔습니다. 왜냐면 자켓 새로 나온 것도 많이 보여드리고 싶었고 어, 새로 나온 또 저의 취향도 있지만 여러분의 취향도 좀 담아드릴 겸 신상품들을 좀 입어볼 수 있는 기회를 사장님이 주셔서 감사하게도 이렇게 왔어요. 제가 일단 사장님한테 문제를 하나 낼 건데 제가 입고 있는 옷 중에서 스며들다 옷이 어떤 걸까요?
바지요.
끝?
템버 데님.
끝?
템버 데님?
모르시겠죠?
티도
모르시겠죠? 이봐요. 몰라요. <laughs> 왜냐하면 이 티 여기서 막 한 게 맞아요. 근데 진짜 진짜 오래됐어요. 되게 오래돼서 제가 베이지랑 이 블랙을 샀었거든요. 근데 너무 이게 뭐냐면 약간 비치는 이런 티인데 너무 오래됐는데 질감이 너무 좋고 보통은 약간 이렇게 뭐라 그러지? 착 달라붙으면서 텐션이 있는 류들이 있는데 얘는 그렇지 않은 소재라서 입었을 때 좀 더 날씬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제가 진짜 오래오래 오래 입고 있는 옷이에요. 이 바지도 역시 스며들다 청바지가 좀 간지가 있어서 제가 스며들다 청바지를 사고 또 사고 사고 또 사고. 자켓 같은 경우도 제가 집에서 요번에 자켓 특집을 하면서 해보니까 스물네 벌 정도 됐는데 그 중에서 한 열 개 정도가 스며들다 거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예전에 있는 거는 구매를 못 하시지만 앞으로 여러분이 스며들다를 좀 알고 계시면 어, 맨날 똑같은 좀 평범한 옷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재미진 옷들이 참 많아서 그때 쏙쏙 뽑아서 입으면 되게 저처럼 오래 입으실 수 있고 이런 심플한 티조차도 오래 입고 좀 특별한 옷들이 많아서 그런 특별한 옷들도 좀 오래 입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오늘 새로 신상품 보여드리기 전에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거기 샵에 갈 때는 거기 옷 입고 하는 그런 매너? 네, 약간 이 정도. <laughs> 그래서 하나씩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로는 이만 삼 분이나 됐네.
네, 첫 번째로 제가 입고 온 옷에다가 자켓들이 굉장히 가을인데 많이 나왔거든요. 아직 제가 볼 때 많이 나온 건 아니에요. 거의 지금 초반 수준이라서 이렇게 자켓을 한번 입고 보여드리고 나중에 셋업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자켓은 노카라 자켓인데 이게 약간 포인트가 되는 게 이런 소매 부분이거든요. 사실 비슷한 천으로 속까지 되어 있으면은 뭐 접었을 때랑 안 접었을 때 좀 느낌이 그냥 그런 비슷비슷 할 수도 있지만 얘는 제가 그 라방 스며들다에서 하실 때 딱 처음에 딱 손 눈이 갔던 게 아무래도 화면으로도 보고 좀 멀리서 봐서 그런지 여기 부분이 되게 약간 시원하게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또 화이트가 이렇게 딱 돼 있어가지고 입었을 때 제가 소매 좀 걷을게요. 속에 긴팔을 입어서 소매를 좀 걷고 이렇게 딱 보여드리면 딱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주머니에. 주머니에는 손을 사람이 손을 넣어야 돼요. 이게 이렇게 있으면 이게 이렇게 <laughs> 아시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자켓이 있고 어, 하나 이거 카라 있는 걸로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제가 요번에 자켓을 열다섯 벌을 올려갖고 여러분한테 한번 보여드렸는데 노카라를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 아, 저 처음 알았어요. 카라가 있는 게 안 어울려요. 저는 카라 있는 걸 못 입어요. 이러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저는 처음 알았는데 시도해 보실 것을. <laughs> 네. 근데 어쨌든 노카라 말고 그냥 카라 있는데 되게 예쁜 브라운 컬러 먼저 입어보고, 아, 아 이거는 같은 거죠. 같은 건데 브라운 컬러. 이게 색이 실물이 진짜 너무 예뻐요. 제가 다 있는데 이 브라운 컬러가 없네요. 근데 컬러가 진짜 이게 지금 화면에서 보이는 것보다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어, 더 브라운. 약간 더 회색? 약간 붉은기로 보이는데 더, 조금 더 그레이 톤이 섞인? 이 브라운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얘는 꼭 세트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청바지 입은 걸로 한번 보시고요. 네, 제가 머리가 이쁘게 하려고 어? 좀, 좀 괜찮아졌다. <laughs> 머리 위로 묶고 왔는데 여기가 너무 떠서 살짝 모자로 누르고 있었어요. 이 브라운 컬러 눈여겨보시고요. <laughs> 네. 다음이 카라 있는 요거 두 개. 얘가 어, 딱 입었을 때 약간 더 도톰한 느낌이 드네요. 약간 더 도톰한 느낌이 드는데 얘는 이런 스타일.
제가 말씀드리지만 제 사이즈는 칠칠이에요. 칠칠인데 여기 오시는 분들 보니까 다 오육육이세요. 그리고 여기 사장님들도 오육육이시거든요. 그래서 어, 저는 오버한 핏의 옷을 입으려면 진짜 오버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남자 옷에서 좀 많이 고르기도 하거든요. 그런 점을 좀, 어, 좀 착안하셔서 제 사이즈를 비교하셔서 보시는 게 좋아요. 만약에 작으신 분들은 이 사장님들 사이즈가 원래 오육육이니까 그런 핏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더 오버하다. 약간 이렇게. 그리고 아, 얘는 이제 평범한 약간 그레이 컬러지만 일단 자켓이 없다면 블랙이랑 그레이는 갖추고 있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좀 되게 예쁜 컬러가 있어요. 어, 바로 요 컬러. 제가 봄에 이런 거의 비슷한 컬러를 반바지랑, 근데 얘는 지금 제 느낌에 조금 더 도톰한 것 같아요. 무게감이 살짝 있는. 제가 봄에 산 거는 되게 더 얇았거든요. 근데 이 컬러가 제가 말씀드리는데, 어, 만약에 나 자켓이 하나도 없어. 그럼 무조건 블랙. 둘째, 남들은 그레이를 권하겠지만 저는 무조건 이 컬러를 권합니다. 제가 브라운 그 자켓 컬러, 제가 그 자켓의 모든 것을 올렸을 때 이 번 자켓, <laughs> 너무 많이 봐갖고 기억하고 있는데 이 번 브라운 자켓이 정말 정말 제가 한 칠 년 입었나? 육 년 입었나 하는데 진짜 너무 잘 입는 옷이라서 은근히 손이 많이 간다. 이 뭐 봄, 가을 상관없이 얘도 지금 제가 보면은 이 화면에서 보이는 컬러보다 약간 녹색 카키색이 훨씬 더 진해요. 되게 멋스러운 컬러예요. 자, 이제 제가 청바지에 이렇게 입은 옷들을 보여드렸고, 이제 한번 셋업으로 몇 개만 골라서 한번 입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셋업을 한번 입어봤습니다. 네, 같은 컬러에 이렇게. 제가 언제부턴가는 셋업을 진짜 진짜 좋아해서 셋업을 산, 사는데 셋업을 입는 경우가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셋업보다는 셋업을 사는 날은 특별한 날 있고, 이 위아래를 사면, 그러니까 옛날에는 원피스를 많이 샀는데 요즘엔 무조건 투피스를 사거든요. 이거를 네 벌을 사는 그런 느낌? 네, 그런 게 있어서 되게, 어, 셋업을 좋아한다는. 얘는 바지가 저 밑에 다 한번 봐주시면 앞에가 이렇게 잡아줘요. 뒤는 편하게 내려오고, 또 조금 되게 특이하게 약간 되게 포멀하면서도 되게 좀 자유로운 그런 내추럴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얘랑 얘랑 앞부분이 좀 다르죠. 어떻게 흘러내리냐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아요. 제가 오늘 또 컨버스를 신어서 오히려 더 좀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거든요. 얘를 조금 더 접어볼게요.
이번 옷은 제가 예전에 산 옷들보다는 덜 오버해요. 그러니까 제가 집에 예전에 샀던 옷들은 완전 오버. 제가 어, 칠칠인데도 불구하고 훨씬 더 오버해서 진짜 아빠 옷 입은 것 같아서 제가 그 입을 때 어, 이걸 다른 분한테 권해드릴 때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이번에는 오버핏이 적당한 오버핏이어서 그 점은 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좀 하나 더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게 제가 지금 이너티를 입고 있는데 이거는 완전 강추. 이거는 어떻게 따로 링크를 진짜 드리고 싶네요. 반팔인데 블랙이랑 화이트 두 컬러가 있거든요. 근데 완전 되게 얇은데 목 라인이 너무 예뻐요. 제가 좀 또 티에 뭔가 좀 일가견이 있는 사람이에요. 웬만한 티 잘 안 사고 하나 사면 아까 그 제가 초반에 입었던 블랙 티처럼 하나를 사면 되게 오래 입는 편인데 얘는 여름에도 좋고 가을이나 겨울에 이너로 입으면 되게 좋을 만한 목 라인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 티도 나중에 그 링크를 좀 걸어드려야 되나? 어쨌든 요거는 좀 찾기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블랙이랑 이거 두 가지 권해드립니다. 제가 오늘 좀 너무 섹시하게 <laughs> 블랙을 입고 와서 좀 그런데 네, 한번 보시고 제가 다음 착장 또 입고 오겠습니다. 네, 이번 착장 제가 아까 한번 청바지 입고 보여드렸던 옷인데 셋업으로 한번 이렇게 보세요. 브라운 컬러가 진짜 너무 고급스럽게 예쁘게 나와서 제가 만약에 오늘 여기서 어, 자켓 픽을 하고 모든 컬러의 옷을 one pick한다면 저는 이 옷인 것 같아요. 게다가 저 신발 끝에 좀 보시, 보이시나요? 좀 더 가까이 와서 보여드릴게요. <laughs> 잠깐. 이렇게 진짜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띠가 있잖아요. 얘를 뒤로 한 단추를 할 수 있고 앞으로 단추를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하면은 얘를 조금 이렇게 잡아줘요. 끝이 안 흘러내리게 이렇게 잡아줘요. 그리고 뒤로 하면은 그냥 평범하게 흘러내리는. 저가 좀 다리가 짧다고 제가 맨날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앞으로 하니까 안 흘러내리고 되게 특이해 보여서 얘 또한 앞이 더 예쁘네. 맞네. 앞이 더 예쁘네. 앞에다 이렇게 끈을 딱 해주는 게 너무 예쁘네. 얘는 너무 컬러가 진짜 예쁩니다. 아, 지금 화면에서 보이는 것보다 이 브라운 컬러가 이 조명이랑 이런 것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지금 여러분이 보이시는 것보다 훨씬 더 브라운 쪽에 가까운, 여기는 약간 화면이 이렇게 좀 어떻게 보여드리지? 실제 어, 스며들다 쇼핑몰 <laughs> 들어오셔서 보세요. 훨씬 더 예쁜 컬러고 저한테 핏이 이 정도로 오고 있습니다. 네, 강추. 네, 셋업. 잠깐 딴 데서 잘 보기 힘든 그런 자켓인 것 같아요.
다음 옷 또 보여드릴게요. 네, 이번에는 자켓을 소소 던지고 좀 자유롭게 입어봤는데 제가 그 라방 보다가 완전 꼭지만 가디건이에요. 아, 니트, 니트, 니트. 그리고 구멍이 약간 이렇게 해져 있는 아주 자연스럽게 너무 심하지도 않고 너무 막 그냥 일반적이지도 않은 여기 이런 이 정도? 여기 이렇게 슬쩍? 슬쩍 되게 뭐 간드러지게 <laughs> 뒤에도 이렇게 살짝. 그래서 이너 아까 입었던 그 흰 티에다가 이렇게 입고, 얘는 버뮤다 팬츠인데 그냥 약간 청바지도 아니고 되게 포멀한 그런 바지도 아닌 그 중간 어느 단계에 있어서 약간 회사 갈 때도 입을 수 있고 일반적으로 그냥 제가 저처럼 지금 이렇게 좀 편하게도 입을 수 있는 네, 그런 바지네요. 그리고 제가 지금 칠칠인데 저한테 좀 딱 맞아서 오오육육 입으시는 분들이 입으면 훨씬 더 예쁠 것 같고, 근데 중요한 거는 완전 추리닝처럼 너무 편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 벌 완전 강추드립니다. 네, 너무 예쁜데? 네, 이쁘, 이쁩니다. 예뻐서 다시 한번 보고. 네, 소매 길이가 일단 니트 사실 때 니트를 잘못 사면은 두께를 너무 두꺼운 걸 사거나 너무 얇은 걸 입으면, 두꺼운 걸 사면 일단 뚱뚱해 보여요. 그리고 너무 얇은 걸 입으면 약간 좀, 아, 뭐라 그러지? 계절에 맞지 않고 약간 하, 없어 보인다고 해야 되나? 이거 막 표현을 못 하겠는데, 그런 게 얘는 두께가 제일 장점인 거는 어, 두께가 너무 괜찮다는 거. 그리고 이게 길이가 어설프게 길면은 또 되게 옷이 아, 핏이 별로 안 예뻐요. 근데 또 요즘에 소매 길이는 무조건 길어야 되는 거죠. 접어 입을 지언정, 이렇게 입을 지언정. 네, 얘가 길어야지 약간 핏이 예쁘다. 그리고 이렇게 요즘 젠지들은 이렇게 <laughs> 입잖아. 어쨌든 그래서 저는 얘를 완전 픽했습니다. 얘는 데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또 다른 옷들도 어떤 예쁜 옷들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버뮤다 팬츠인데 어, 인조 레더. 네. 되게 가을에는 레더를 어느 부위에 어디에나 하나 딱 입어주면은 되게 멋스럽잖아요. 근데 얘는 요즘에 그 버뮤다 팬츠가 원래는 어, 체형에 맞게 뭐 그냥 인기인 시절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그 버뮤다 팬츠가 뭐 다시 뭐 인기의 저 저편으로 가는 게 아니라 짧은 바지 어울리는 사람은 짧은 바지를 입고, 버뮤다 이 정도 어울리는 사람은 이 정도 입고, 긴 거 어울리는 사람은 긴 거 입고, 약간 이렇게 그냥 대중화가 그냥 일단 돼버렸거든요. 근데 제가 몇 번 입다 보니까 이게 되게 이런 부츠컷이나 이런 신발을 좀 강조하고 다리를 좀 이렇게 보일 때 버뮤다 팬츠가 은근 되게 패션의 포인트를 주더라고요. 제가 요즘에 좀 즐겨 입고 있는 거고, 여기서 이너티는 계속 지금 같은 걸로 입고 있고요. 어, 아까 같이 구멍이 좀 이렇게 뚫려 있는 네, 이런 니트인데 평범하지만 평범한 이런 뭐라 하지? 네이비색 가디건이에요. 근데 약간 언발로 단추를 좀 껴봤고 이거를 이런 바지에 이렇게 입으니까 되게 꾸안꾸가 좀 되는 느낌이라서 마음에 드는 착장입니다. 짜잔. <laughs> 네. 어, 가을 분위기가 나면서 요번에 그 에프더블유, 네. 에프더블유 맞나? 잘 뭐 전문가적인 그런 견해는 없습니다만 웨스턴으로 그냥 쫙 빼 입고서 쇼를 보여준 그런 명품 브랜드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아, 루비똥이었나 어디였나 하여간 어, 이 바지는 제가 딱 입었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일단 어, 이 뭐, 뭐랬지? 뭐? 부츠컷. 진짜 제가 처음으로 청바지를 가장 많이 입었었던 게 부츠컷 처음 나왔을 때. 왜냐면 이런 데다가 굽 높은 걸 신어주면 다리가 너무 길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처음에 진짜 부츠컷이 나왔을 때 신세계를 만난 것처럼 이렇게 막 진짜 너무 잘, 근데 그때 그런 어, 레트로 감성이 있으면서 이런 구김이나 이런 천의 이런 느낌은 여러분 기억나실지 모르는데 버커루가 처음 나왔을 때 약간 이런 게 막 구김에서 이런 거 되게 많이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약간 추억을 좀 상징하면 생생하게 되면서도 핏이 너무 컬러랑 이런 게 너무 예쁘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덧댄 게 아래에만, 제가 그 덧댐 바지 되게 좋아하잖아요. <laughs> 그 무슨 바지지? 절개, 절개 데님 팬츠 너무 좋아서 제가 스며들다에서 절개 데님을 하나, 둘, 셋, 네 개 샀어요. <laughs> 다 기억하고 있어요. 찐청, 연청, 검, 완전 찐 검은 거, 그 다음에 약간 화이트, 그러니까 검은 건데 약간 희끗희끗한 거. <laughs> 그렇게 가지고 있을 정도로 제가 이 절개 데님을 진짜 좋아하는데 얘는 좀 더 밑이 퍼진 어, 부츠컷이라서 어, 더 여기다 만약에 웨스턴 부츠, 이제 제가 세무 요즘에 매일 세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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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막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여기다가 이제 세무 부츠 신으면 그냥 끝나는 느낌? 그리고 이것도 제가 또 며칠 전에 이거 제가 컨텐츠 올려드렸었잖아요. 뭘 입을지 모르겠는데 되게 다들 비슷비슷하고 뭐 그런 것 같아서 사실 저도 고르는 거 좀 힘들었는데 이거 입고 나서 보니까 너무 이쁜 거예요. 이게 좀 짧고 여기는 막 이렇게 틀어져 있어요. 구멍도 좀 나 있어서 옷 입을 때 일로 팔이 들어갈 수 있어요. <laughs> 아시죠? 청바지 입을 때 막 끼는 거. 그런데 이 컬러가 어? 뭐지? 일부러 그지같이 안 입었는데 새 거를 입었는데 뭔가 빈티지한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는, 억지로 꾸며서 만든 그런 컬러가 아닌 거라서 너무 이쁜. 그리고 아까 이 티는 아까 제가 흰색 보여드렸잖아요. 이 기본 티 너무 예뻐서 얘는 진짜 아, 뱃살을 이제 빼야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번 입어봤어요.
네, 이번에는 워크 자켓. 제가 그렇게 입고 싶어서, <laughs> 아니 솔직히 작년에부터 너무 유행이 됐는데 작년에는 사실 아 이거 얼마나 유행 가려나? 물론 워크 자켓이 뭐 영국이나 미국이나 약간 그런 변방돌이 아니 뭐 텍사스 이제 그런 데서는 늘 그냥 이게 뭐 특별한 옷이 아니라 늘 입는 옷이었는데 이게 갑자기 유행이 막 또 되니까 약간 사는 게 약간 꺼려졌었어요. 근데 올해까지 이게 쭉 오면서 계속 보여지니까 또 사고 싶은 거예요. 그래갖고 저는 근데 지금 약간 설명에 약간 좀 뭐 부족할 수 있는 게 워크 자켓을 처음 입어봐요. 저 집에 있는 워크 자켓들은 좀 더 되게 부드럽고 몸에 이렇게 좀 되게 얇은 것들이라서 이렇게 본격적인 여기 이렇게 딱 레더 되어 있고 이렇게 딱 본격적인 워크 자켓은 처음이라 감안해서 스타일만 봐주시길 바랍니다. 네. 되게 잘 어울리죠, 근데? 요게 한 컬러가 더 있어요. 그래서 베이지랑 카키색을 많이 입으시는데 이 컬러는 조금 더 특이해서 이거 저는 남자분들, 남편분들 사드리는 거 되게 약간 강추. 저는 아들이 하나 있거든요. 아들이 하나 있어서 저는 옷을 남자 옷 같은 거 너무 좋아해서 사면서 늘 그 생각을 해요. 아깝지 않아. 우리 아들까지 입을 수 있어. 막 이렇게 항상 <laughs> 옷을 사면서 저를 위로를 하는데 어, 이 자켓은 카키색인데 얘는 한 반, 이만큼만 적어볼게요. 네, 카키색이고 여기 레더 딱 돼 있고 딱 정식 정말 워크 자켓. 면도 완전히 그 약간 도, 아, 뭐라 하지? 이런 뭔가 빳빳한? 풀맥인 듯한? 하지만 입었을 때는 그래도 이렇게 딱 되는 이런 느낌의 완전 내추럴한 되게 멋이 있는 그런 워크 자켓이 있네요. 제가 워크 자켓은 많이 시도를 안 해봐서 지금 확 뭐라고 말씀드리긴 좀 어려워요. 근데 잘 어울린다는 거. <laughs> 저는 잘 모르겠는데 입었을 때는 이쁘다는 거. 입었을 때 되게 이쁜. 네. 진정한 멋쟁이가 되게 소화할 수 있는 옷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진짜 워크 자켓이야말로. 아직 제가 수준이 약간 모자란 듯한데 이상하게 약간 어울린다는 거. 네, 그렇습니다. <laughs> 자, 다음 옷도 보여드릴게요. 이거 어, 베스트인데 베스트가 약간 언발하고 여기 뜨개 모양 있고 이렇게 되게 일반적이지 않은 거라서 어? 이거 약간 간절기 때부터 겨울까지 되게 잘 입겠다 싶어가지고 한번 픽해봤어요. 뒤도 그렇고. 그리고 그 니트 재질이 약간 입었을 때 약간 딱 까, 까끌까끌한 게 있잖아요. 근데 얘는 너무 부들부들하고 되게 보들보들해요. 그래서 되게 약간 어, 입었을 때 너무 예쁜데? 이게 약간 저는 어, 원래도 따, 원래도 되게 몸이 뜨거운데 갱년기라서 몸이 더 뜨거워졌거든요. 그래서 저는 회사 다닐 때 겨울에도 항상 반팔 입고 이랬어요. 좀 되게 기분 안 좋은 건 사장님 눈이랑 저만 그랬다는 거. 사장님이랑 똑같아서 <laughs> 싫은데 진짜 너무 열정적으로 막 뛰어다니면서 일을 해서 항상 겨울에도 반팔 옷을 입고 위에다가 덧입어서 잠바까지 입는, 그래서 회사 가면 하나씩 벗어 제끼는 약간 그런 옷이었는데 그럴 때 입기 딱 너무 좋다. 그리고 디자인도 너무 예뻐서 혹시 이런 거 못 보셨던 분들은 제가 늘 말씀드리죠. 스며들다에서는 이렇게 좀 독특한 거를 쟁여두시고 무난한 거는 어디든 많이 보이니까 가격대별로 사시는데 이런 거는 하나씩 쟁여놓으면은 나중에 포인트로 어디든 이거 치마에 이렇게 예뻐, 입어도 되게 예쁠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요거 한번 입어봤습니다. 거의 지금 막바지로 달려가고 있어요. 지금 원피스 하나 입고서 끝날 것 같습니다. 자, last one입니다. 원래 원피스를 입으려고 했는데 여기까지 들어가다가 얘가 단추가 잠기지 않아서 역시 네. 육육을 빨리 만들어야 되는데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지금 감사하는 갱년기, 네, 그렇습니다. 이거 블라우스 이것도 보자마자 제가 약간 찜콩했거든요. 얘가 어, 풀러서 그냥 옷에다가 그냥 이렇게 걸쳐 입을 수 있게끔 끝 마무리가 되게 어, 뭐라 그러지? 그냥 블라우스가 아닌 약간 자켓처럼 뭔가 마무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걸치는 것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소매가 한쪽은 이렇게 와이드하게 했고 제가 이렇게 좁게 했는데 이렇게 단추가 이렇게 있어서 그냥 해도 아무 뭐 이렇게 열어놓은 느낌이 아니고 여기 이렇게 단추가 여미는 데가 있어서 나는 여기를, 여기를 좀 이렇게 모양을 이렇게 해보, 이렇게 해보고 싶어 그러면 좀 조여도 돼요. 일단은 블랙인데 흔치 않은, 이거 되게 약간 셀럽들이 약간 잠옷 같은 비슷한 옷을 입고 나왔을 때 그런 느낌이랄까? 그리고 이렇게 몸을 흘러내리듯이 이렇게 타고 내려오는 그런 뭔가 여자들한테 주는 그 여리여리함. 네. 되게 보기 힘든 옷이라서 얘는 꼭 제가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또 제가 이거 나중에 이렇게 또 입고 나오면 또 어디서 샀냐고 또 물어보실 것 같은 그런 류의 옷이에요. 꽃무늬가 이렇게 꽃이 예쁘게 또 이렇게 박혀 있어서 올해 또 보헤미안 스타일이 또 유행인다고 하고 저한테는 되게 반가운 그런 소식이에요. 저는 원래도 보헤미안 스타일, 빈티지 스타일, 뭐 그런지룩 이런 걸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좀 반가워서 그런 옷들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약간 그런 생각을 하고 있던 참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청바지에 입어도 예쁘겠지만 어, 다양하게 되게 다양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막 욕심이 막 나는 그런 옷인데 한번 넣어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넣어서 입는 것도 더 예쁘다. 네. 미니스커트 입어도 예쁠 것 같고 그냥 치마 입어도 예쁠 것 같고 다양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요렇게까지 한번 오늘 오랜만에 또 스며들다 해서 착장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편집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릴 것 한데 빨리 선보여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올 가을에 신제품이 뭐 스며들다 보니까 일주일 간격으로 계속 아무래도 셀렉샵들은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놓치지 마시고 계속 보시다가 탁 건지시는 또 그런 쇼핑의 좀 재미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하나 딱 진짜 약, 약속? 약속이 아닌데 제가 딱 진짜 단언컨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제가 여기 옷을 사서 되게 오래 입는다고 했잖아요. 품질은 진짜 제가 단언컨대 품질을 되게 좋은 것만 갖고 오세요. 그래서 오래 입을 수 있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오늘 네, 가을 시즌 겨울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